오늘부터 미가서의 말씀을 묵상을 합니다. 이 미가서 말씀의 시대적인 배경은 남유다의 요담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히스기야 시대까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의 특징은 어, 경제적으로 풍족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 시대가 부족함이 없었고 경제적으로 풍족한 삶을 살았지만은 그러나 문제는 그들의 영적인 상태였습니다. 그들의 영적인 상태는 어땠는가? 타락한 상태에 있었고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또 죄악을 행하는 그런 시대상의 모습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방금 읽은 이 장의 말씀, 이 장의 말씀에 어, 그들이 해, 하고 있던 행악의 모습이 무엇인가, 어떤 죄악의 모습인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사회적인 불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층, 리더의 입장에 있고 힘이 있고 권력이 있는 자들이 어떤 죄를 저지르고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오늘 말씀 보면서 우리가 교훈을 받기를 원합니다. 일 절부터 한번 보면 그들이 어떻게 하는가? 침상에서 죄를 꾀하고 날이 밝으면 그것을 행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침상은 보통 우리가 잠을 자는 곳입니다. 잠을 자는 시간은 밤이지 않습니까? 밤에는 잠을 자고 낮에는 깨어있는 것인데, 근데 그들은 밤에 잠을 자지 않습니다. 침상에서 잠을 자지 않으면서 무엇을 행하는가? 죄악을 궁리하고 어떻게 죄를 지을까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밤이 새도록 죄를 꿈꾸다가 날이 새면, 이제 날이 밝으면 죄를 행하는 자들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일 절 중간 부분에 그들의 손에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힘이 있는가? 권력, 사회적인 지위, 그런 높이가 있고 위치가 있기 때문에 지도자의 입장에 있고 힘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리더의 입장에 있고 지도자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밤새워 해, 생각한 그 죄악을 행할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힘이 없기 때문에 죄를 꿈꾸더라도 실행을 못하지만은 이 사람들은 힘이 있기 때문에 실행을 한다는 것입니다. 죄를 실제로 실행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있다. 그 악한 계획이 이 절 말씀에 나옵니다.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은 어떤 죄를 짓는가 하면 더 많은 부, 더 많은 재산을 취하기 위해서 이웃의 밭과 집을 탐내고 차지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마찬, 오늘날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 사람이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집입니다. 집이 없다면 길거리로 내, 내한, 어, 이제 밖으로 나가게 될 것이고 밖에서 노숙하는 신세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집입니다. 그리고 또 그 당시에 어, 생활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바로 밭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농경사회이고 농사를 하는 시대였기 때문에 밭이 반드시 필요하고 밭에서 수확을 해야 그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당시에 특별히 필요한 것이 밭이고 집인데 그들이 어떤 죄를 저지릅니까? 밭과 집을 다 빼앗습니다. 밭을 빼앗고 집을 빼앗습니다. 그러면 그들의, 그들이 삶을 살기가 어려워짐에도 불구하고 내가 더 취하고 싶고 그 마음속에 탐욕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이 굶어 죽든지 나는 모르겠다 하면서 그 밭과 집을 다 빼앗는다. 그런 모습이 이 미가서의 시대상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십계명의 마지막 계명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입니다. 다른 사람의 것들을 빼앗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빼앗습니다. 이러한 것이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층에 있었던 자들의 행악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방금 언급한 것처럼 그들은 하나님 명령을 무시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무시하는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텐데 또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 이 말씀이 임할 때 그들이 어떤 태도를 취하는가 하는 것도 또 다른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가? 제가 육 절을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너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그들이 말합니다. 말씀을 듣고서 예언하지 마라, 이, 이 말 하지 마. 너희들이 할 말이 아니야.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 죄를 지적하는 말을 하지 마라. 내 죄악을 지적하고 돌이키라는 말 하지 마. 내가 듣기 싫으니까. 내가 듣기 싫은 말은 너희가 예언할 말이 아니야 라고 하면서 예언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고 선포해야 되는데 그 말씀을 듣기 싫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는가? 내 죄를 지적하는 말은 듣기 싫지만 어떤 말은 듣고 싶어 하는가 하면, 아, 너희들이 계속 그렇게 살아라. 너희들이 참 형통할 거야. 잘 될 거야. 이런 말은 듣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너는 번영할 것이다. 너는 더욱 잘 될 것이고 부자가 될 것이다. 이런 말은 잘 따르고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을 선지자로 여기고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참 선지자가 아니고 거짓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죄악을 행하는 지도자들의 귀를 정말 가려운 귀를 긁어주고 정말 쉽게 소위 말해서 그들의 비위를 맞추고 있는 말을 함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에 흡족한 말을 하니까 아, 정말 참말을 하는구나 인정하고 그 말을 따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지도자들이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가지고 있던 사회적인 지위와 힘을 가지고 약한 자들을 착복하고 착취한다는 문제가 있었고요. 또 다른 문제는 그들의 죄악상에 대해서 문제를 지적하는 말씀의, 말씀이 임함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거부하고 오히려 자신의 탐욕을 더 부추기는 거짓된 말을 따라가고 있었다라는 것이 두 번째 문제였습니다. 이, 이러한 두 가지 큰 문제가 미가서 시대의 문제였는데 오늘 시대는 이런 문제가 있겠습니까? 오늘 시대에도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가진 자가 더 가지려고 하고, 가진 자가 약한 자에게서 더 빼앗고, 또 하나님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을 거부하고 오히려 더 죄악을 향해서 달려가는 모습들이 이 시대상에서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에도 약자가 탄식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고통 중에 울부짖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법을 내가 법정에 가면 올바른 판결이 주어질 거야, 내 억울한 상황이 좀 풀어질 거야 라고 법에 호소함에도 불구하고 법정마저도 어, 타락했기 때문에, 그런 타락한 모습이 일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약자가 울부짖고 짓눌리는 일이 이 시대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를 놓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가진, 가지고 있고 사회적인 지위를 가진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들이 그 위치에서 어, 자신의 탐욕과 죄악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어, 위정자들이 있습니다. 사회적인 지위가 있는 자들이 있고 경제적으로 가진 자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더 빼앗고 더 착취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공의와 정의를 행하고 이 땅에 주님의 사랑을 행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함과 동시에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리더, 지도자, 사회적인 강자라고 하면 정말 높은 위치에 올라간 사람만이 리더일 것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은, 물론 그들도 리더이지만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도 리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교사가 리더가 될 수가 있고요. 가정에서는 부모님이 리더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교회에서는 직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리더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위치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위치에 있을 때에, 우리가 그 위치에 섰을 때 어떻게 행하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혹시 가정에게, 가정의 자녀들에게, 직장 동료와 후배에게 어떻게 행하고 있습니까? 나는 그들에게 선을 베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욕심과 욕망을 따라서 악한 영향을 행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다윗을 한번 떠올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왕이었고 당대 지도자였던 다윗이 정말 선한 왕이었고 좋은 일들을 많이 했지만은 한때 선한 왕이었던 그가 다른 사람을 죽이는데 사지로 내모는 사람이 그런 때가 있었고 또 심지어 남의 아내를 빼앗는 죄악까지도 행했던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 선한 삶을 살 때도 있겠지만은 때로는 주님의 지도를 통치를 벗어날 그때에는 우리 또한 악한 영향을 행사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고 주님의 뜻을 행하기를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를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회적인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또 나 자신을 위해서 우리가 영향력을 행사할 때 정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주님의 뜻을 베푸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서 이 사회가, 이 땅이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루어지고 주님의 사랑이 강물처럼 이루어지는 그런 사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의 지도자들이 가진 것을 가지고 착복하고 착취하고 사회를 무너뜨리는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약자를 돌보고 무너진 사회를 정의와 공의로 일으키는 그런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그 자리에서 선한 영향을 끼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과 직장과 공동체 가운데에서 말씀의 뜻에 순종하고 그래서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제목을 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